반갑습니다. 인간열전의 카이로스 다민입니다. 아, 묵은 한 해를 보내고요. 어, 갑진년 용의 해가 밝았습니다. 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몸과 마음이 건강한 한 해, 그리고 정말 소망했던 일들이 다 이루어지는 그런 한 해가 되시길 기원합니다. 아, 새해가 되면은요, 한 해 다짐을 글로 쓰거나 또 생각으로 표현을 하는데요. 제 방송을 듣고 계시는 여러분들은 어떤 다짐을 했을까요? 금연이나 절주하겠다는 사람도 있을 것이고요. 또한 헬스클럽과 영어학원에 등록하는 사람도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이 중에 금연은 새해 소망 가운데 늘 첫 번째지요. 일 순위입니다. 그래, 오늘만 피우고 새해 첫날부터 담배를 끊을 거야. 이게 말이 됩니까? 아, 지금 당장 끊어야죠. 그렇죠? 그래서 새해 금연 결심은 대부분 작심삼일로 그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아, 실패하는 가장 큰 이유는 생각이 간절하지 못했기 때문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오늘은 새해를 맞이해서요, 이런 새해 소망은 어떨까라는 제목으로요, 여러분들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하기 전에요. 자, 구독과 좋아요 꾹 한번 눌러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이런 새해 소망은 어떨까? 그 첫 번째는요, 어, 나보다는 타인을 위해 살아보기입니다. 앞 영상에서도 이렇게 잠깐 그 언급을 했지만요, 지금까지는 어, 나만을 위해서 살아왔다면 이제는 타인을 위해서 어, 사는 세상을 만들어 보는 겁니다. 우리나라와 서양의 그 중산층 기준을 보면은요, 많은 차이가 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이렇습니다. 부채 없는 삼십 평대 아파트를 소유하고 있고, 또한 백일항 이천 씨씨 이상의 승용차 소유, 일억 원 이상의 예금을 이체하고 연 일 회 이상 해외여행으로 되어 있는데요. 기준을 어떤 식으로 정했나요? 모든 항목에 보면 숫자가 들어가잖아요. 곧 물질적인 기준으로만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프랑스의 경우를 한번 볼까요? 한 개 이상의 외국어 능력을 구사하고 직접 즐기는 스포츠 하나쯤은 반드시 있어야 하고, 색다른 요리를 할 줄 알 것, 사회적 분노에 공감하는 것, 이것은 아마도 이제 십팔 세기 후반의 그 프랑스 혁명을 두고 말하는 것 같아요. 또한 약자를 돕는 봉사활동으로 되어 있습니다. 어떻습니까? 아, 물질적인 것은 하나도 들어가 있지 않습니다. 아, 미국이나 영국도 사회적 약자를 돕는 것을 중산층 기준에 꼭 놓고 있는데요. 이것은 아마도 삶을 추구하는 가치관의 차이에서 오는 것이 아닌가 생각을 해봅니다. 재능 기부를 포함한 기부활동, 그리고 나보다 어려운 이웃을 돕는 사회봉사활동이야말로 지금의 나를 더 발전시키고 행복한 삶을 만드는 디딤돌이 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이제는 한 번쯤 남을 위해 살아보십시오. 가슴이 뿌듯하지 않겠습니까? 이런 새해 소망은 어떨까요? 그 두 번째는요, 진정한 홀로서기의 실천입니다.
제가 가장 좋아하는 시가 하나 있는데요. 사무엘 올만의 청춘이라는 시입니다. 이 시의 핵심은 바로 이것입니다. 누구나 세월만으로 늙어가지 않고 이상을 잃었을 때 비로소 늙어간다. 아, 너무나도 멋진 말이죠. 아, 여기서 이상은 호기심으로 바꿔도 될 것 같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홀로서기를 하는데요. 가장 중요한 키워드가 하나 있다면 그것은 바로 평생 공부라고 생각합니다. 공부에는 많은 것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애국어를 뭐 배우는 거, 또 책을 읽는 거, 그리고 유튜브를 하는 것도 멋진 인생 공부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생각의 끈을 놓아버리면 그걸로 끝입니다. 계속 붙잡고 호기심을 잃지 않으면서 앞으로 계속 나가야 합니다. 그래야 오늘보다 내일이 발전되고 행복해지지 않겠습니까? 독립적인 나로 우뚝 서기 위해서는요, 현실에 안주하지 말고 과감하게 밖으로 뛰쳐나가야 합니다. 편안하고 안락한 안전지대를 벗어나면 당연히 힘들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그 길을 택해야 합니다. 저는 올해 아직 한 번도 가보지 않은 길을 가보려고 합니다. 사이버대학에 원서를 넣어놨는데요. 발표는 십칠 일에 하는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꼭 됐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사이버대에 이렇게 원서를 넣었다고 하니까요, 어떤 분이 이런 얘기를 해요. 아니, 왜 고생을 사서 하느냐고. 그래서 제가 그냥 웃고 말았는데요. 아, 네, 맞는 말입니다. 그것도. 아, 늦은 나이에 공부한다는 게 뭐 어디 사실 뭐 보통 일입니까? 아, 머리는 녹슬고, 아, 따라가기도 벅차고요. 아마도 큰 고통으로 다가오겠죠. 아, 그렇지만 고통은 손님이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내 집에, 내 가게에 온 손님은 언젠가는 떠나가잖아요. 이처럼 고통도요, 내 곁에 계속 머무르지 않고 언젠가는 떠나간다는 것입니다. 아, 잠시 나에게 머물렀던 고통이 나를 더 단련시키는 원동력이 되고 또 성공의 지름길이 될 수 있다는 것을 꼭 명심했으면 합니다. 새해에는 의미 있는 인생을 살기 위해서라도 평생 공부라는 홀로서기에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 겁이 난다고요? 아, 네, 당연히 겁이 납니다. 아, 저도 그랬으니까요. 아, 익숙함이란 지금 내가 머문 자리가 아, 평온하다는 뜻입니다. 아, 그렇지만 날마다 익숙함이 젖어 있으면 변화에 쉽게 적응할 수도 없고요. 어, 태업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한 번도 어, 가보지 않은 길을 어, 가보는 것입니다. 아, 그게 홀로서기의 기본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런 새해 소망은 어떨까? 그 세 번째는요, 독서하는 습관 길들이기입니다. 아, 여러분은 한 달에 책을 몇 권이나 읽으시나요? 아, 지금 이천이십일 년 그 통계서 보시는 바와 같이요, 아, 책을 가장 많이 보는 그 연령대는 아, 당연히 십 대죠. 아, 초등학생들 얼마나 많은 책을 읽습니까? 학기마다 책을 많이 읽는 학생들 상대로요, 어, 상도 주고 그러잖아요. 아, 근데요, 나이가 들수록 그 독서량이 점점 이렇게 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아, 성인 두 사람 중 한 명은요, 아, 일 년에 에, 책을 한 권도 읽지 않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아, 또한 연간, 아, 종합 독서량도 있잖아요. 사 점 오 권에 그쳐서요, 오이시디 국가 중에서 최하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 책을 읽는데 하루 십오 분만 투자하면 그 삼백 페이지 기준으로 한 달에 한 권의 책을 읽을 수가 있습니다. 아, 하루에 십 페이지 읽는데 필요한 시간은 아, 십오 분이면 족하니까요. 어, 뭐 그렇게 부담 가는 시간 아니잖아요. 하루에 이십 페이지 읽으면 한 달이면 두 권의 책을 읽을 수가 있고, 하루에 한 시간 정도만 투자하면은요, 어, 한 달에 네 권의 책을 아, 읽게 됩니다. 아, 새해에는요, 어, 날 위해서 책 읽기에 도전 한번 해보십시오. 어, 새로운 지평이 열릴 것입니다. 저는 개그맨 고영화님이 지은 나는 어떻게 삶의 해답을 찾는가라는 책을 지금 읽고 있는데요. 이 책에서는 이런 글귀가 쓰여 있습니다. 아, 책을 읽어야 하는 이유는 꿈을 달성한 이후에 더 잘 살아가기 위함이다. 인기, 돈, 권력을 가진 이후의 삶, 이걸 독서를 통해 준비해 두지 않으면 내가 가진 힘을 가진 이후 내면의 어둠이 모습을 드러낼 가능성이 커지기 때문이다. 네, 좋은 말입니다. 이 말은 어떤 목표를 달성하고 성공했을 때 처음에는 그렇지 않던 사람들이 변해가는 과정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아, 성공 이후 겸손하지 못하고 오만 불손함을 지적하는 글이지요. 여기서 말하는 내면의 어둠은 아마도 나 이제 성공했어 하면서 금방 뜨는 오만방자가 아닐까요? 아, 고명환님은 연예인이 신입 때는 얌전했는데요. 갑자기 인기를 얻으면 쟤 왜 저렇게 변했어? 라는 말을 듣는다는 것입니다. 내면의 어둠이 밖으로 모습을 드러내는 순간입니다. 한마디로 게으리 올챙이적 생각 못한다라는 그런 말이겠죠. 그런 사례는 우리 주변에서 많이 볼 수 있습니다. 주식으로 갑자기 떼돈을 벌거나 또 사업이 번창해서 성공을 하게 되면은요, 과거에 자기 자신은 있고 어깨에 힘이 들어가거나 목소리가 커지는 그런 사람들을 우리는 많이 보게 됩니다. 독서가 이런 못된 습관을 고치는데 아주 특효약입니다. 한마디로 사람을 사람답게 만드는 것이죠. 새해 거창한 계획보다는요, 소소한 책 읽기에 도전 한번 해보십시오. 독서가 습관이 되면 인생이 즐겁고요, 저절로 행복해집니다. 오늘보다 내일이 더 나아지고 싶다면 꼭 책을 읽으십시오. 책과 함께하는 인생 정말 멋지지 않습니까? 오늘은 이런 새해 소망은 어떨까라는 제목으로요, 함께 했는데요. 아, 사람은 사는 방식이 다 다릅니다. 아, 살면서 나에게 어떤 게 잘 맞는지를 확인하고 그것을 실천하면 됩니다. 아무리 좋은 생각도요, 어, 실천하지 않으면 그것은 무용지물입니다. 어떤 일을 생각하는 사람은 만 명, 그 일을 실천하는 사람은 백 명, 그 일을 끝까지 가는 사람은 한 명이라는 그런 말이 있습니다. 아, 그만큼 어떤 일을 끝까지 해내는 그런 사람이 그렇게 많지 않다는 것을 말하는 것이죠. 아, 여러분은 어떤 사람이 되고 싶은가요? 아, 끝까지 남아있는 그런 사람이 되기를 바랍니다. 아, 새해 첫날 이렇게 영상을 찍는 게 너무나도 기분이 좋고요. 아, 더 좋은 것은요, 아, 구독자 여러분과 함께 새해 첫날 이렇게 인사를 나누게 돼서 정말 행복합니다. 건강하시고 늘 행복이 함께하기를 기원합니다. 자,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칩니다. 아, 감사합니다.